어, 아니 계속 나는 그때 이제 그 전에 그게 여럿이 하고 이럴 때가 있어가지고 그 전에 이제 비강 한 번씩 더 올리고.
이쪽 땅속 깊이에는 외계인들이 살고
진짜야? 땅속 깊이에 외국인들이 살고 있어?
응.
왜?
뭔지, 뭔지 알아? 내가 들어보니까 아주 무서워. 땅 속에서 어떤 초록색 사람들이 나왔거든요.
음,
여자랑 남자가 있었는데 둘 다 아이야.
음, 음.
근데
걔네가 외계인이야?
몸이 초록색이야, 아예.
음,
그리고
음,
그 뇌, 그 뇌 속엔 생각이 이거 뭔지 알아?
음. 생각이 이거밖에 없어? 뭔데?
어, 땅속 깊이에서, 땅속 깊이가 우리 고향이야. 그리고 우린 소를 키우고 있어.
우리가 소를 키우고 있었어?
어, 근데
어,
거기에 이 물에 뭐가 터졌다고 해서 그래서 나 올라왔대.
어, 음. 그래서 올라왔대? 걔네 어디 있는데 지금?
죽었.
죽었어?
응. 아니, 살아있어.
어디에?
여기.
아빠는, 아빠 외계인 아니야.
<laughs> 아빠 외계인이잖아.